안녕하십니까, 야담선비입니다. 복 타러 가는 여행이라 어떤 여행이었는지 함께 떠나보시죠. 옛날 어느 산골에 한 착한 총각이 살았습니다. 그는 일찍이 부모님을 다 여의고 생계가 막막해지자 나무를 해서 팔아서는 근근히 입에 풀칠을 하며 하루하루 버텨가는 신세가 되고 맙니다. 그런데 어느 날엔 절벽 아래로 굴러떨어지는 사고를 당하게 되고 몇 달을 꼼짝없이 누워있게 됩니다. 부모님 제삿날은 다가오는데 먹을 양식조차 다 떨어져 가고 겨우겨우 몸을 추스리고서 다시 나무를 하러 산으로 가려 하는데 한 스님이 탁발을 오는 겁니다. 작은 종이 쌈지에 담긴 쌀을 가져 나와서는 집에 남아있는 것이 이것밖에 없어서 허허, 몸이 많이 불편해 보이는데 어찌하겠나요? 부모님 제삿날은 다가오는데 조금이라도 벌어야 해서. 그나저나 스님, 저의 삶이 어찌 이리 기구한 걸까요? 음, 저 동쪽 하늘 끝 어딘가에 그대에게 복을 가득 내려줄 귀인이 기다리고 있을 터이니 한번 찾아가 보게. 스님이 떠나가고 총각은 한참을 무언가 생각합니다. 그래, 어차피 이렇게 살 바에는 그곳을 한번 찾아가 보자. 보찜을 챙겨 메고서는 그 동쪽 하늘 끝을 향해 무작정 길을 나섭니다. 하루 종일 걸어가다 보니 어느새 어둠이 내려앉고 산속에 조그만 마을 하나가 보입니다. 서둘러 묵어갈 곳을 찾아 어느 오두막 집으로 들어가 보는데 그곳에서는 한 어여쁜 처자가 걱정 가득한 얼굴로 마당을 서성거리고 있었습니다. 하룻밤 묵어갈 수 있겠소? 예, 그리해도 되지만 아버지가 병환으로 누워 계셔서 삶은 감자 말고는 식사를 대접할 수가 없습니다. 허허, 그것만으로도 감지덕지지요. 감자를 먹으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는데 보아하니 무슨 근심거리가 한가득인 듯한데, 아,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시고 아버지도 저렇게 몇 년째 병환으로 누워 계시니 삭바느질을 해서는 그 약재값도 충당 못하고 빚만 늘어가고 있답니다. 아랫동네 어느 돈 많은 부잣집에 첩으로 들어갈까를 고민하고 있는데 그나저나 귀인을 만나러 가신다 하니 저희 운명도 어찌 되는지, 정령코 첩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지 꼭 여쭤봐 주시지요. 그리 하겠소. 다음날 일찍 다시 길을 나서는데 하루 종일 산길을 걷다 보니 어느새 주변은 금방 어두워지고 인적 하나 없는 깊은 산속이라 하룻밤 묵어갈 집이 있을 리 만무하고 낭패다 싶어 우두커니 서 있는데 저 멀리 커다란 동굴 하나가 보이는 겁니다. 그 앞에는 한 노인이 서 있고 급히 달려가 사정을 설명하니 여기에서 하룻밤 묵어가게, 밤이슬은 피할 수 있을 테니. 그 동굴로 들어가서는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눕니다. 허허, 하늘끝 귀인이라. 저 산을 하나 더 넘고 큰 개천을 건너면 거기가 하늘 끝이니 다 온 것 같네. 그 귀인을 만나게 되면 내가 왜 아직까지 신선이 못 되는지도 물어봐 주게. 벌써 삼백 년이나 지났구먼. 예? 삼, 삼백 년? 다음날 다시 길을 나서는 총각. 부지런히 산 하나를 넘고 마지막 개천가에 이르렀는데 너무나 물이 깊어 건너갈 수가 없었습니다. 아, 이 개천만 지나면 하늘 끝이라는데. 그렇게 막다른 길에 서서 망설이던 찰나 엄청나게 큰 이무기가 개천에서 튀어나오는 겁니다. 여기를 건너가려는가? 예? 예. 여기만 건너면 하늘 끝 귀인을 만날 수 있다기에. 음, 그럼 내가 건너게 해줄 터이니 그 귀인을 만나거든 내가 왜 아직까지 용이 되어 승천하지 못하는지도 물어보거라. 천년이 지나면 다들 승천한다는데 난 천년을 한참이나 지났는데도 이러고 있으니. 예, 예, 그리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이무기의 등에 올라타고서는 그 개천을 건너고 드디어 하늘 끝으로 거의 다 가고 있는데 한 노파가 커다란 보따리를 들고서는 힘겹게 산을 오르고 있는 겁니다. 총각이 안쓰러워 다가가서는 제가 업어드릴까요? 허허, 그리 해주면 고맙지.
그 노파를 업고서는 산길을 오르는데 총각이 어찌 여기 하늘 끝까지 온 겐가? 아, 여기에서 귀인을 만나 복을 받을 수 있다 하기에. 허허. 그럼 그 귀인이 나인 것 같은데. 예? 자, 그리하여 그 노파의 허름한 산골 집으로 들어가서는 지금까지의 일들을 설명합니다. 음, 먼저 그 이무기가 용이 되어 승천하지 못하는 이유는 여의주를 두 개나 갖고 있기 때문이지. 하나를 버려야 하는데. 그리고 그 노인이 신선이 되지 못하는 이유도 금방석을 두 개나 깔고 앉아 있어서 그 하나를 버려야 하는데, 마지막으로 그 처자는 자네의 배필이 되면 다 해결되는 일일세. <laughs> 예? 그럼 저는 어디에서 복을? <laughs> 벌써 복을 한가득 받았는데도 모르겠는가? <laughs> 예? 아리송한 대답만 들은 채로 산길을 내려와서는 다시 그 개천가에 서 있는데 이무기가 나타나고, 그래, 그 귀인이 뭐라 했느냐? 여의주를 두 개나 가지고 있어 용이 되지 못한다 합니다. 뭐라? 아, 좀 더 빨리 승천하려는 욕심 때문에 두 개나 챙겼구만. 이런. 그리고는 총각을 다시 등에 태우고 개천을 건네주면서 여의주 하나를 꺼냅니다. 네가 아니었다면 영영 용이 못 될 뻔했구나. 이걸 가져가서 부자가 되거라. 예? 여의주 하나를 건네주는 순간 이무기는 용이 되어 하늘을 승천하고, 자, 그리하여 총각은 수천금을 주고도 구할 수 없다는 여의주를 챙겨서는 그 동굴 속 노인을 찾아갑니다. 이런 이런, 나의 부질없는 욕심 때문이었구만. 자, 여기 금방석 하나를 가져가게. 고맙네 그려. 순간 그 노인도 신선이 되어 사라집니다. 그 총각 여의주와 금방석을 챙겨서는 산골 여인집으로 가고, 귀인의 말을 전하며 그 여인과 혼례를 올리게 됩니다. 그 후로 여의주와 금방석을 팔아서는 수만금을 손에 쥐는데 예쁜 집 하나도 사고 평생 먹고 살만한 양식도 준비하고 그래도 남은 수천금으로는 그 고을뿐만 아니라 이웃 고을 사람들에게도 다 베푸니 그야말로 그 일대는 배고픈 이 하나 없는 무릉도원이 따로 없을 만큼 풍요롭고 행복했다 합니다. 아, 참으로 착한 이 한 명의 복이 이렇게나 크게 번져나가네요. <laughs> 감사합니다.